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어, 농작물 재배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 농지를 매입한 후에 그동안 저는 농지 관리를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어, 과실수와 조경수, 이 반송 조경수를 심어서 관리를 해왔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직장인이었기 때문에 농지를 어, 일반 농부들처럼 관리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 농지의 일부분에 어, 물론 어, 고구마를 좀 심어서 고구마를 어, 수확하기도 했습니다. 예, 근데 올해 들어서 이제 완전히 은퇴남이 되어 가지고 어, 농지 여유분에 예, 이렇게 조그마한 텃밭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조그마한 요렇게 이 정도 되는 예, 텃밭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뭐 상추, 그리고 뭐 오이, 고추, 방울토마토 이런 것들을 이렇게 심어 보았습니다. 아, 그리고 고구마는 예, 해마다 심던 곳에 심지 않고 예, 여기, 여기 이렇게 지금 제초 덮개를 덮고 어, 모직으로 된 화분을 놓고 이렇게 블루베리를 심어, 심어 놓은 이런 곳이, 이곳이 있습니다. 여기가, 아, 지난해까지 고구마를 심던 그런, 어, 장소입니다. 근데 여기다 심지 않고, 어, 이쪽으로 이렇게 와서, 예, 이쪽, 이쪽 부분에 이렇게 고구마를 심었습니다. 예, 여기다 고구마를 이렇게 심었는데요. 지금 보면 옆에 보시면 이렇게 풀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제초 덮개를 이렇게 덮어두었던 곳의 일부분을 제초 덮개를 덮, 어, 벗겨내고 이렇게 고구마를 심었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자세히 보시는 것처럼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 고구마 상, 어, 생육 상태가 굉장히 불량합니다. 지금 이거 제가 오월 중순, 예, 오월 중순 이후에 이 고구마를 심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고구마, 어, 생육 상태가 굉장히, 어, 불량합니다. 어, 사실 고구마는 지금쯤이면 완전히, 어, 줄기가, 어, 이 두둑을 완전히 덮어야 되는 상황이 돼야 되는데, 네, 이렇게 고구마, 어, 생육 상태가 이렇게, 에, 불량합니다. 음, 여기처럼 이렇게 돼야 되는데요. 근데 고구마는 제가 그동안 어, 매년 좀 심어 왔거든요. 근데 그 고구마 거름이 필요 없잖아요. 그냥 심기만 하면 잘 자라잖아요. 그런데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지금 뭐 잘 자라지 않는 이유가 뭔지 모르겠어요. 예. 어, 이유를 좀 어, 주위 몇몇 분들에게 에, 여쭤봐도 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럼 어, 고구마 거름 주지 않아도 되지 않나요? 예. 어쨌든 그렇고요. 예, 그리고 오이도 이렇게 심었습니다. 오이. <laughs> 근데 지금 오이 보시면 다 말라버렸습니다. 어, 지금 어제 그저께 비가 굉장히 많이 왔는데, 음, 비가 오면 좀 살아날까 싶어서 뒀더니만 완전히 말라버렸습니다. 제가 이 오이는 그 가시오이를 좋아해 가지고요. 가시오이를 이렇게 사다 심었는데 이게 처음부터 생육 상태가 이렇게 좋지 않더라고요. 이쪽 어, 오이 심어 놓고 그리고 음, 이렇게 부추 심어 놓고 뭐 방울토마토 심어 놓은 요 부분은 제가 거름을 많이 했습니다. 올해 초에 미리 어, 거름을 뿌리고 그리고 로타리를 치고 이렇게 해서 충분히 거름을 준 상태예요. 그리고 이 오이 같은 경우에는 옆에다가 어, 땅을 파서 엔케이라는 그 추비를 또 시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laughs> 이렇게 어, 예, 죽어버렸습니다. 이 오이 농사 그리고 저기 고구마 농사 완전 망했습니다. <laughs> 그런데 요 한 놈, 요, 요 녀석, 요 녀석은 제가 그 어, 가시오이라고 어, 그 알고 사다 심었는데 이 보니까 참외예요. 참외. <laughs> 참외가 이렇게 맺혀요. 참외가 맺혔습니다. 아, 이게 이, 이 자라는 게 굉장히 어, 생육 상태가 더디고 그렇더니만 그래도 결국은 저렇게 참외를 하나 맺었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음, 농사 좀 올해 농사 완전 음, 모두는 아니지만 고구마 오이 실패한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쪽은 방울토마토인데 방울토마토 역시 생육 상태가 그렇게 어, 양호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아, 벌레들이 많이 먹었어요. 토마토는 이 고유한 냄새 때문에 해충이 잘 못 덤빈다는, 못 덤빈다고 알고 있는데 소독을 해야 되나 봅니다. 이 토마토도. 어, 그런데 보면 상추는 <laughs> 상추는 정말 어, 뭐 아주 잘 되더라고요. 상추는 질리도록 아주 질리도록 먹었습니다.
오늘이 칠월 십팔일입니다. 오이는 제 키보다 더 높이 자라 있는 게 정상이고, 고구마는 줄기가 이랑을 완전히 덮어 버려야 정상인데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내년에는 이런 결과를 만들지 말아야 하겠다는, 하겠는데 어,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고민스럽습니다. 저는 농사에는 소질이 없나 봅니다. 농작물 재배 고수님들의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 댓글에 여러가지 조언과 의견을 남겨주시면 참고하여 다음에는 실패하지 않도록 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